부부간에 나는 백년해로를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점은 잘 안 봐. 이건 꼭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죽을 때까지 바깥에 남자 하나 둘은 꼭 놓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맨날 어딜 쳐 나가고 있는지 미쳐가지고 집에 쳐 들어오질 않으니까 이게 맨날 진짜 칼 여러 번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얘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이글이글 타갖고 들어왔니?
밖에 덥네요.
더워?
네.
더워서 이글이글 탄 거예요?
아니, 좀 화도 많이 나고요.
그러니까 이글이글 불덩어리 뭐 어깨 위에 가슴에 머리에 눈에 뭐 할 거 없이 그냥 화재나게 생겼네.
생년월일.
이름 줘봐요. 어차피 이별사 가진 사람이 어떻게 만나 살았대?
원래부터 안 맞았다고요?
원래부터 이별사를 갖고 살았어. 본인이 반해서 본인이 쫓아다녔어요?
네, 제가 좀 좋아하긴 했죠.
그냥 좋아한 게 아니고 많이 좋아했네. 집착했어?
와이프가 좀 이쁘고 잘 나가서. 네.
근데 한쪽 사람이 한쪽에서만 콩깍지가 씌어서 그렇게 살게 된 건데, 그리고 얘는 비밀이 너무 많아. 그걸 지금 파헤치고 있어 혹시?
네.
나는 애기도 하나가 보이기는 하는데 부부간에 나는 백년해로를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람점은 잘 안 봐. 그런데 있지? 그 이글이글 타고 있는 그 불덩어리를 잠재워 주려면 이건 꼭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게 나와요? 와이프 지금 바람 피우고 있는 게.
무당이 보지 말아야 될 점을 지금 봐야 되게 생겼어요. 나온다는 얘기지? 이미 다 알고 왔잖아.
네.
나한테 뭔가 좀 확인하고 싶은 거잖아. 뭘 확인하고 싶냐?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이혼을 할까요? 살까요?
네. 애기가 지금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러니 그 애는 무슨 잘못이냐고.
그러니까요.
애기에 대해서도 내 새끼냐 내 새끼 아니냐 이것도 의심하고 있.
아, 맞아요. 그것도 알 수 있어요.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만신한테 와서 물어봐.
좀 알려주세요. 애기, 제 애기가 맞는 건지.
그 얘기는 그냥 과학에 가서 증명해라. 어? 마누라하고는 살고 싶어 안 살고 싶어?
애 이제 막 걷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그 부모님이 없이 커가지고 와이프가 있어야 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뭔가가 보여서 지금, 응? 길을 줘볼 거야. 나라찬 대좋습니다. 자, 두 개만 뽑아봐봐. 하나, 또. 또 하나, 또.
애기는 본인의 애기가 맞아요. 맞는데 이 사람하고 이혼은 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바깥에 남자 하나 둘은 꼭 놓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그 새끼랑 계속 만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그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을 또 만날 수 있어. 둘째는 본인의 아이가 아닐 수 있고, 둘째가 생기면 본인의 아이가 아닐 수 있다고.
예?
이 사실을 어떤 경위로 어떻게 알게 됐어?
일단 카톡 보고 알았어요. 애기 낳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갑자기 다시 직장을 들어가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집에 들어오는 것도 맨날 왔다 갔다 하고 주말에 맨날 나가 있고 하고 이해는 하죠. 방에 이제 카톡이 살짝 열려있는 거를 살짝 이제 봤는데 카톡 내용이 남자랑 주고받는 내용이 아니더라고요. 호텔까지 가고 이것들이 같이 만나고 사귄 게 4년은 넘은 것 같더라고요. 더 웃긴 게 그 새끼도 유부남이에요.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으면서 증거 수집은 왜 해?
만약에 뭐 이혼 같은 거 하게 되면
그러면 그냥 애는 그냥 네 거니까 네가 키워. 편을 들어주고 싶어 나는 솔직한 얘기로. 어? 이거 내 동생이 이렇게 당했다 그래도 나 정말 울분을 터뜨리고 쫓아가서 진짜 개박살을 냈을 거야. 아, 자고 있는 거 그냥 비계로 눌러갖고 꼭 그냥 깔고 앉아버리면 죽겠지 싶어가지고 그냥 그러고 싶은 생각 충동이 지금 계속 들고 있잖아. 차라리 이럴 때는 응? 그리운 엄마로 만들어. 어쩔 수 없다. 여자복 없어. 부모복 없어. 어? 열심히 해서 내가 새끼 키우고 더 좋은 사람 만나 그냥.
제가 증거 모으고 있긴 한데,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얘기를 안 했잖아요, 와이프한테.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알게 돼서 얘기를 했어요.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않겠다고 오면은 그때 사실 저는 그냥 못 이기는 척 받아줄 생각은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가다가 또 바람을 피우는데 이번에는 아주 철두철미하게 걸리지 않고 들통나지 않게 카톡도 비밀 카톡방을 만들어서까지도 바람을 피울 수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증거 수집하는 게 들켰어. 어? 두 번 다시 안 만들게 하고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불신이 생겼는데 믿을 수 있겠어? 그걸 믿고 정말 아무것도 없었다는 듯이 살아갈 수 있겠어? 아유, 이건 뭐 내가 뭐 이혼을 꼭 하라고 꼭 갖다 내가 밀어붙이는 것 같은데 이거는 결코 두 사람이 행복해질 수가 없어. 여자 쪽에서 현침살이라는 칼이 있단 말이야.
그게 뭐예요?
말 그대로 혓바닥에 칼이 달린 거야. 말로다가 사람을 죽였다 살렸다를 한다고. 그래서 애기 하나 끌어안고 살자 그냥.
계속 혼자 살아요, 저?
여자 있어.
진짜 칼 여러 번 들었어요. 술 먹고. 미쳐가지고 집에 쳐 들어오질 않으니까 이게 맨날 맨날 어딜 쳐 나가고 있는지, 나가서 그 새끼 자꾸 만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상대 남자 상간남 걸고 어?
네.
이혼 청구 소송해. 어쩔 수 없어.
이건.
얘는 또 해. 그냥 상간남 걸고 이혼하세요. 4년 정도 있다가 좋은 사람 나타나거든. 그때 만나서 그 사람이랑 아이 키워가면서 살아. 애기가 그래도 엄마 사랑 못 받아도 아빠 사랑이라도 받을 수 있는 방법. 4년 뒤에는 그 사람이 자기 엄마보다도 더 좋을 거야, 걔는.
정리 빨리 하도록 할게요.
그래요. 알겠어요. 가다가 속 터지면 전화해. 가끔가다 내가 얘기해줄게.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잘 정리하세요.
예.